권영호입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권영호 영상을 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감사드리면서 꾸준하게 구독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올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구독자 삼천 명이라고 돼 있죠. 그런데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이십구일에 현재 시간이 자정 전인데 삼천구 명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눈에는 삼천 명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원 속에서 이렇게 삼천 명의 구독자까지 생겼다는 것, <laughs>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신 덕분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동차 한 대를 소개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자동차를 제가 진단하게 되면 제가 사용하는 스캐너입니다. 이 진단이라는 모드가 나오는데 이것을 눌러서 갑니다. 자동차 메이커가 나오겠죠. 현대차, 기아차 이렇게 외제차까지 쭉 나오는데요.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말씀은 와이에프 소나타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이라고 합니다. 가솔린 이 점 영 이천 씨씨의 엠피아이 엔진입니다. Multi-point injection입니다. 이 자동차를 왜 진단했겠습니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고장 코드가 켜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장 진단이라는 말이 보이십니까? 이 고장 진단 모드에서 스캐너가 진단해서 피 공사오오 evaporator 제어 장치 또는 evaporator에서 누출이 감지됐다. 소량도 아니고 아주 대량 많은 연료가 지금 새고 있다. 연료 탱크에서 발생하는 가스가 밖으로 도망간다. <laughs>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어딘가 터져 있을 거 아닙니까? 가솔린 라인을 훑어보면 어디선가 가솔린 냄새가 날 것이다. 이제 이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밖으로 나가는 것인가 봐야 돼요. 이걸 안 보고 그냥 놔두면 이 경고등이 계속 켜진 상태로 자동차가 운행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고장이 뜨면 정비를 해야 돼요. 무엇을 할 것이냐? 참 난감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장을 보면 뭘 정비하느냐? 연료탱크 주변에 있는 charcoal canister라고 합니다. canister를 탈거해서 어디가 새는가 보면 이렇게 크랙처럼 보일 겁니다. 이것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되겠습니다 라고 한다든가, 또는 주유할 때 시동을 끄고 주유했느냐 걸고 주유했느냐 질문을 받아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제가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주유할 때 시동을 껐느냐 걸었느냐 이거 안 묻습니다. 진짜로 고장이 났느냐 가짜로 고장이 났느냐, 즉 이렇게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는요, 진짜 고장 코드보다는 가짜 고장 코드, 또는 추측 코드, 이슈가 추측을 해서 이쪽에 문제 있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겁니다. 실제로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가 떴을 때 자동차의 어떤 부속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없어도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가 뜬다. 여러분께 지금 소개하는 P로 시작되는 코드가 있습니다. 이게요, 수천 개입니다. <laughs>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가 가장 정비하기가 난해합니다. <laughs> 그래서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는요, 무작정 고장 코드에서 지금 이것처럼 바꾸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고장이 났느냐 이겁니다. 정말로 연료가 부족해서 발생한 고장 코드냐, 아니면 연료가 남아 돌아가서 발생한 고장 코드냐 이겁니다. 혹시 권영호 채널에서 보셨다면 P 공 사 사 일 이런 고장 코드를 보셨습니다. 이 고장 코드가 이미 영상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 장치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Evaporator System Incorrect Purge Flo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증발가스 장치에서 EVAP, 이 장치에서 어딘가가 잘못된 흐름이 감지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P 공사오오 evaporator의 제어 장치에서 누출이 감지됐다, 어딘가 잘못 흐르고 있다, 누출이 감지됐다. 결론은 혼돈될 것 같은데 사실은 쉬운 겁니다. Incorrect P 공사사일, 이거는 잘못된 흐름이 감지됐다고 그랬죠. 아, 여기서는 뭐라고 됐습니까? 누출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엔진에서 요구하는 연료량이 못 들어온다 이런 뜻이에요. 잘못된 흐름이 감지됐다 그러면 엔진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밖으로 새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공사오오는 잘못된 흐름이 감지됐다. 결국 소량이나 대량이나 어쨌든 간에 흐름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론가 흘러간다. 그러면 엔진으로 흘러가느냐 외부로 흘러가느냐. 그런데 여기서 누출 감지라는 말은 밖으로 샌다, 곧 휘발유 냄새가 많이 난다 이런 얘기로 보셔야 되는데, 정말로 휘발유 냄새가 나는가, 그거를 알기 위해서 권영우가 가는 방식은 센서 데이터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스캔 데이터입니다. 이 자동차, 즉 yf sonata 센서들의 데이터가요, 몇 개냐면 백십오 개입니다. 백십오 개 중에서 쭉 체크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체크 표시가 돼 있죠. 이렇게 이 체크 표시된 것을 중심으로 진단하면 P 공사오오라고 하는 대량 누출이 밖으로 새는지 안으로 들어가는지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쉽죠? 보겠습니다. 뭐가 문제가 있는가. 엔진 회전수를 보겠습니다. 육백사십팔 알피엠입니다. Revolution per minute입니다. 육백사십팔 알피엠이 나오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 정도 알피엠이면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여러분의 자동차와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알피엠이 높아도 문제요, 낮아도 문제라는 말씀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이 자동차 육백사십팔 알피엠이면 알피엠이 부족합니다. 압축말 온도 티투는 하고 공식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입실론의 카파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그리고 가로 열고 티 원 이런 공식, 압축말 온도가 낮으면 알피엠 값이 다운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알피엠이 낮은 이유는 압축말 온도가 낮았다. 곧 정상적인 압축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공기를 흡입해서 피스톤이 압축할 때 연소실 쪽의 온도입니다. 여기가 이 공간의 온도가 낮으면 정상적인 알피엠을 보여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자동차는 이미 어딘가가 문제가 생겨서 압축이 덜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지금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흡기압 센서라고 나오죠. 여기가 얘가 바로 뭐냐면 공기량 센서 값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airflow sensor라는 말도 있었고요. Mass air flow 이렇게 해서 엠에이에프도 있고요. Manifold air pressure 이렇게 MAP 센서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airflow sensor, MAF 센서, MAP 센서 세 종류 모두가 다 계측하는 방식에 따른 차이일 뿐이고 모두가 다 공기량을 감지하는, 왜냐하면 자동차는 공연비 제어하지 않습니까? 공기와 연료의 비율로 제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공기량입니다. 이 공기량 센서 값을 지금 여기서 말하는 흡기압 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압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압이 지금 어떻게 나왔습니까? 일 점 사구 볼트 나왔습니다. 이거는 비정상, 즉 정상적인 공기량 센서 값보다 높은 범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공기량 센서 값이 잘못됐다. 그러면 여러분은 airflow 센서를 바꾸죠. 공기량 센서를 바꾼단 말입니다. 바꿀 게 없습니다. 이 자동차, 여러분의 자동차에 들어있는 공기량 값이 지금 비정상이다. 그러니까 센서가 불량이 난 게 아니라 어떤 원인에 의해서, 곧 다른 이유에 의해서 공기량 값이 증가했다는 뜻입니다. 공기량 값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 것을 뭘로 할 수 있냐 이 말이죠. 뭘로 할 수 있느냐, 이렇게 갑니다. 여기 뭐 나왔습니까? 이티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Electronic Throttle Control입니다. 무슨 말이냐? Throttle body에 있는 밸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트로틀 밸브 청소를 할 겁니다. Throttle body 청소할 거고 거기에 붙어 있는 밸브가 있습니다. 이게 동그란 원통 속에 이렇게 열고 닫는 밸브가 있습니다. 엑셀 페달을 밟으면 열리고 또 엑셀 페달 놓으면 닫혀서 공회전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이 이티씨 모터 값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마이너스 제어하죠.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줄이고 있다. 결론은 지금 공기량 센서 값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다운시켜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많은지 이제 가늠하실 수 있겠습니까? 다시 흡기 온도를 봅니다. 일 점 육사 볼트입니다. 측정한 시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언제 이 데이터를 뽑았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공기량 센서 쪽에 이상한 공기가 들어온다. 그게 뭐겠습니까? 도둑공기 아닙니다. 그러면 또 하나 다른 걸 가겠습니다. 냉각수 온도가 지금 현재 구십 도로 돼 있죠. 이 자동차의 서모스탯은 팔십팔 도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구십 도면 지극히 정상 아니냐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그 다음에 냉각수온 센서 전압을 보니까 영 점 사오 볼트로 나옵니다. 이 자동차 정상적으로 가면 영 점 오 이상의 전압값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냉각수 온도가 구십 도라는 말은 가짜란 뜻입니다. 즉 센서의 전압이 정확한 겁니다. 그리고 산소 센서 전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뱅크 원 에스 원 린 센서 해갖고 일 점 구팔이 나왔는데요. 이거 비정상입니다. 연료 분사시간 이 점 사육 millisec로 나왔습니다. 이 점 사육은 천분의 이 점 사육 초 이런 뜻입니다. 무척 짧은 시간 동안에 연료를 잠깐 열어서 연료를 분사시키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점화시기 실린더 원 하나만 체크해 놨는데요. 네 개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육 점 칠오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점화 타이밍보다 뒤로 보낸, 즉 상사점 전에서 이만큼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상사점이라면 여기서 불꽃을 발생시켜야 되는데 이만큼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정상적인 점화 시기보다 뒤로 보냈다. 저는 이것을 지각 점화라고 합니다. 진각 점화는 이것보다 더 앞으로 간 거를 진각 점화라고 하고요. 기준보다 뒤쪽에서 점화하는 거를 지각 점화라고 합니다. 현재 이 자동차는 지각 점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어떤 상태를 알 수 있느냐? 엑셀 페달을 밟으면 가속 반응이 느립니다. 조금 더 세게 밟으면 변속 충격이 일어납니다. 이 차는 출력이 부족한 상태요. 연비가 나쁜 상태고 이 자동차의 점화 타이밍도 비정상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실제 공연비입니다. 에이에프알입니다. Air Fuel Ratio. 그래서 실제 공연비가 일 점 공삼입니다. 공연비 학습했는데요. 공회전 시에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중부하 조건에서 연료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연료가 많이 들어오는 이유 눈치챘습니까? P 공사오오 증발가스장치에서 대량 누설된다라고 하는 게 누설이면 밖으로 새는 게 아니라 엔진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이제 아셨죠? 엔진으로 들어가고 있다. 왜? 피씨에스브이라고 하는 Purge Control Solenoid Valve가 열려있다는 뜻입니다. 흔하게 말하는 도둑연료가 엔진으로 들어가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정비할 범위가 나왔습니까? 맞습니다. 정비할 범위는 여기서 찾아졌습니다. 다른 것들도 봐야 되겠죠. 티피에스 설정 궤도 삼 점 구육 도, 이티씨 모터에서 아까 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말 위에서 언급했습니다. 일단은 공기량을 줄인다. 연료 분사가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더 줄이고 있다. 그래도 현재 계속 도둑연료가 들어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지금까지 계산한 걸 보면 알피엠을 빼고는 냉각수 온도가 높다는 거, 흡기 온도가 높다는 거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부밍음이 발생되는, 즉 엑셀 페달을 살그머니 밟아서 알피엠이 천이나 천오백 사이가 되면 엔진에서 웅웅 하는 우는 소리, 웅웅웅 하는 소리, 이런 소리, 이 소리가 나고 있는 자동차다. 자동차가 막히는 구간에서 스물스물 갈 때 잠깐 잠깐 엑셀 페달을 밟았다 놨다 해야 될 경우에 엔진에서 울리는 소리가 난다. 그게 부밍음입니다. 이 자동차는 부밍음이 발생하고 있다. 여기 보면 흡기 캠샤프트 위치 Bank 원, 배기 camshaft 위치 뱅크 원 해 있습니다. 여기는 플러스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아닙니까? 왜 마이너스입니까? 돌아와야 되는데 안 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내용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밸브 개폐식 선도입니다. 공전시입니다. 주행시입니다. 주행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게. 그리고 엑셀 페달을 밟을 때입니다. 각도가 변한 게 보입니까? 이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VVT 이랬죠. 여러분들 자동차에 브이브이티라고 뒷트렁크에 써있거나 안 써있어도 캠축 옆에 보면 오씨브이라고 있습니다. 오씨브이 oil control valve입니다. 오일을 이쪽으로 넣느냐 이쪽으로 넣느냐에 따라서 캠축이 이렇게도 돌고 저렇게도 돕니다. 삼 번처럼 엑셀을 밟아서 차가 출발합니다. 속도를 지키고 가면 이렇게 바뀝니다. 가다가 섭니다. 정차 중이지 않습니까? 공회전 모드로 돌아와야 돼요. 현재 이 자동차는 이 모드에서 이 모드입니다. 여기 모드에서 이쪽 모드로 안 온다는 뜻입니다. 배기 캠샤프트가 돌아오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안 돌아오면 밸브 개폐식 선도에 의해서 새로운 가스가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공기가 들어가고 이렇게 나가요. 일부가. 이게 오버랩 구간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모습에서 파란색과 같이 밸브 개폐식 선도가 이렇게 있어요. 그럴 때 얘가 이쪽으로 더 와줘야 되는데 안 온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자동차는 현재 엔진 오일에도 문제가 있다. 오일이 뻑뻑하면 이 자동차에서 캠축이 원활하게 빨간색 컬러 된 모습에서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압축 불량이 온 겁니다. 이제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캠축만 정상으로 돌아가면 흡입 압축, 이때 압축이 정상적으로 된다는 뜻입니다. 그때 점화를 하면 알피엠이 팡팡팡 돌아가죠. 그래서 알피엠이 육백오십, 칠백, 칠백오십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자동차가 육백사십팔 알피엠에서 그냥 나는 적당한 진동이 있어도 괜찮겠다라고 한다면 그냥 쓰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최소한 뭘 고쳐야 돼요? 도둑연료가 들어오는 건 고쳐야 되겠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도둑연료 무서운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피에스브이를 통해서 들어오고 있다. 이 이씨유는 연료가 많이 들어온 걸 감지하고 있어요. 알피엠이 낮으니까 적당히 보상을 해줍니다. 그래도 필요 없는 연료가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연료 분사량 줄인다. 알피엠이 높은 것보다 낮은 게 나는 좋다라고 생각하는 차, 차가 막히는 구간을 많이 가는 차는요, 칠백오십 알피엠보다는 칠백 알피엠이 연비가 더 좋아지겠죠. 막히는 구간에서 사용하는 분이라면 그냥 이 상태로 써도 되는 거고요. 쭉쭉쭉 달려주는 분이고, 나는 변속도 엑셀 페달을 밟을 때마다 민감하게 자동차가 가주기를 바란다. 배출가스도 안 나오게 해주는 걸 바란다. 그러면 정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자동차가 이대로 검사장을 갔다 그러면 무슨 가스가 나오느냐? 에이치씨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나오죠. 씨오 가스입니다. 일산화탄소가 과다하게 나오는 자동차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검사 <laughs> 불합격 되겠죠. 그러면 엔오엑스에서는 괜찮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엔오엑스는 합격될 수 있는 자동차고요. 이 자동차는 에이치씨의 오버 또는 씨오 가스의 오버가 돼서 검사 불합격 받을 수 있는 자동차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비할 수 있는 범위가 다 나온 거 아닙니까? 첫째, 엔진오일이죠. 엔진오일 점도를 좀 낮춰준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냉각수죠. 자, 세 번째, 이 도둑연료 들어오는 거 피씨에스브이입니다. 자, 이것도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정비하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엔진오일이 잘못돼서 밸브가 샜던 경우 있죠. 여러분, 이게 보입니까? 이게 밸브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밸브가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이렇게 닫혔다 하는데 여기 보세요. 이 면 어떻습니까? 반질반질하죠? 그죠? 보이십니까? 다시 한번 보이죠? 이게 밸브 페이스입니다. 네, 밸브 시트에 밀착이 되면, 정확하게 밀착이 되면 피스톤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가 밀봉이 잘 되는 거예요. 시트가 완벽할 때입니다. 다른 밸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기 이 면 보셨던 반질반질한 면이 있었죠. 여기 이 자리가 어떻습니까? 까맣죠? 이 말은 밸브가 살짝 떠 있다는 얘기입니다. 흡입했다가 압축할 때 떠있던 밸브 틈으로 이용해서 어디로 간다? Intake manifold, surge tank 쪽으로 공기가 흘러간다, 역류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때 발생하는 것이 공기통에서 울림이 온단 말이에요. 그걸 booming음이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 booming음이 발생하는 자동차 밸브가 떴다는 얘기예요. 왜 떴어요? 여기에 뭐가 달려있죠? Auto latch 있었죠. 에이치엘에이라는 거. 그 auto latch가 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곧 오일에 의해서 리턴이 안 되고 적당히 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밸브가 눌려서 밸브가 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자동차가 가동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흡기 청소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자동차는 엔진오일 점도가 안 맞으니까 밸브가 떠서 압축할 때 에어클리너 있는 쪽으로 연료 가스가 나가는 거예요. 그때 서지 탱크의 오염, intake manifold의 오염이 된다. 자, 이것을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매번 청소만 했지 왜 오염되는가에 대해서는 한 번도 궁금증을 가져본 적이 없더라 이 말이에요. 저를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한테 묻습니다. 흡기 청소했습니까? 예. 왜 오염된다던가요? 안 물어봤는데요. 아니, 내 돈 주고 정비하는데 이거 왜 고장났어요? 라고 물어볼 정도는 되잖아요. 왜 안 물어봐요? 그러면 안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토 latch가 잘 작동하는 오일을 넣어주라 이 말이에요. 근데 auto latch가 잘 작동하지 않는 이 오일 넣으면 되는데 라고 아무거나 넣어줄 게 아니다 라고 권영호가 매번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생각해 주십시오. 이해되셨습니까? 고장 코드가 떴다고 부품을 바꾸는 게 아니라 부품이 정말로 고장이 났느냐 다른 원인이 있느냐라고 하는 걸 뭘로? 센서 데이터, 서비스 데이터, 그걸 보고 알 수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엔진 회전수부터 어디까지, 배기 camshaft의 현재 위치까지, 이 정도의 데이터 항목이면 이 자동차는 진단이 다 끝난 겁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다만 압축을 복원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우선 당장 이 자동차가 도둑연료가 들어있는 거 P 공사오오 정비가 금방 됩니다. 또 다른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께 드리는 이 방송이 앞으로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에 대해서는 정비 방향을 다르게 했으면 좋겠다, 다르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정비하고 후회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거 갈면 되겠지? 뭘 갈면 되나? 이런 생각에 의해서 뭘 정비하면 되나? 라고 생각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선생님들 여러분 모두에게 이 말씀을 드리면서 곧 P 공사오오는 잘못된 흐름, 대량 누출이 아니라 잘못된 흐름, 결국 incorrect purge flow 그겁니다. 증발가스 장치에서 필요없는 연료가 흘러가고 있다. 어디로? 엔진으로 가고 있다. 그것을 말씀드리고요. 알피엠이 낮아도 문제요. 냉각수 온도가 높아도 문제요. 냉각수 온도가 낮아도 문제요. 분사량을 늘리는지 줄이는지, 점화 시기는 진각인지 시각인지 그런 거에 따라서 자동차의 출력이 어떻게 되는지, 연비가 좋은지 나쁜지, 변속 충격이 있는지 없는지, 차량의 진동은 있는지 없는지 등등등 다양하게 찾아낼 수 있다. 또 하나, 이 자동차가 검사를 들어갔을 때 검사 불합격을 맞을 수 있는 조건인지 합격을 맞을 수 있는 조건인지, 배출가스가 나온다면 어떤 가스가 많이 나오는지 진단 가능하지 않습니까? 권영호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동차 관리가 한층 쉬웠으면 좋겠고요. 낭비 없는 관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십이월입니다. <laughs> 여러분 모두가 다 행복한 새해를 맞을 수 있는 십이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